도송입니다. 저는 라이벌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참, 라이벌. 날 왕따시켰던 그 라이벌. 근데 라이벌 진짜 너무 좋겠죠? 아레나가 제일 근본적인 것 같아요. 저는. 아, 뒷방이요. 왜 같이 뒷방이래? 아, 뒷방. 잠깐만, 깜짝아. 너무 깜짝 놀랐는데? 다시, 이거. 이거 아니지. 머리 밝게. 아, 잠깐만. 이거 좀 아니지. 이거 아니지. 잠깐만, 잠깐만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무서운데? 나 진짜 죽을까봐 무서운데. 이거 너무 쉽대? 이거 너무. 근데 길을 모르는 게 더 나은 것 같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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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, 근데 1라운드부터 괜찮지. 뭐 1라운드부터 뭐 괜찮지.
아, 이제 1점 차야. 왜 차는데? 아니, 진짜. 아니. 진짜 너무 아깝네. 다시 한번. 무서운 소리가 너무 울려 퍼지는데? 너무 무서운 소리가. 이제 매치 어쩌고 저쩌고가 매치 포인트. 근데 어차피 매치 포인트도 저희가 이기잖아. 급사까지 해야지. 먼저 가는 게 약간 유리한지도. 무서운 소리가 울려 퍼져. 맞아, 맞아, 맞아. 안 돼. 너무 아쉬운데. 진짜. 너무 아쉽잖아. 아니. 근데, 나 여기에 약간 끼고 싶은데. 이거, 레벨이 어떻게 됐지? 아레나였으면 좋겠는데. 아레나. 난 아레나. 우와, 이렇게 아레나. 아레나가 제 근본이고 뒤로 너무 쉬우니까 저는 아레나가 더 끌리는 것 같아요. 아. 불타오르네. 짱짱짱. 근데 이분 총은 많이 안 쓰신 것 같은데. 라이벌인데. 라이벌인데 총보다.
근데 필살기를 안 맞췄다 맞았네. 나 피 한 개도 안 깎였는데? 지금 뭐 하시는 거죠? 뭐 하시는 거세요? 아, 그래도 몇 판 이겨야 되지. 이분이 더 힘들다는데? 안 돼! 못 쓴 거야? 아, 주먹. 저도 아까 전에 어차피 주먹으로 첫째를 계속 당했어. 근데 이분 너무 레벨 높으신데. 아, 정말 너무 기빨려. 기빨리는 것보다는 약간. 근데 아까 진짜 뒷방은 너무 무서웠는데. 아, 이게 뭐야? RTQ? 이번 내가 먼저 안 다가가야 되는데. 아, 로벅스 아니야? 아, 로벅스잖아. 로벅스 같은데? 응. 아니, 주먹이랑 로벅스 총을 아무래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난 너한테 안 돼. 아, 근데 어차피 매치 포인트에 내가 이길 것 같지만, 그래도 뭐, 한번 승부는 봐야 되지 않을까.
급사해야 되는데, 이러면. 급사까지 내가 지금 너무, 아까 전에도 패배하고 지금도 패배하면 너무 안 되지. 이길 수 있다. 가자, 가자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잠깐만. 내 자리에 굳이 이겨. 이거 어떻게 하라고. 아, 내가 진짜 이거 찐다, 진짜. 이걸 한 대도 안 맞아. 이걸. 아, 졌다. 이거 내가 진짜 졌다. 안 보일 거야. 사실 송지거든요. 송지라고 한번 해볼게요. 사실 송지예요, 여러분. <laughs> 송지인데 사실 얘. 여러분 사실 송지예요? 송지야, 미안하다. 아, 송지래. 송송이에요. 송송아, 미안하다. 잠깐만. 잠깐만. 아, 제가 로벅스를 꺼내 싸가지고 진짜. 아, 로벅스는 좀 아니지. 아니, 로벅스는 아니지. 아니, 아, 저 로벅스는 아니지 않아요? 아니. 나 이번 판도 진다고? 한 번 더 내가 이번. 나 먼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, 송송아. 딸기 우유 맛있겠다, 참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먼저 가면 안 될 것 같은 불길한 이 소리. 불길한 이 소리. 불길한 이 소리. 진짜 한 방만 더 맞아서 죽을 뻔했네. 아니, 왜 이렇게 다 총이 편하지가 않지? 총이 안 편하면 안 되는데. 라이벌이어서 총을 해야 되는데.
아, 진짜, 나 진짜, 나 이것도 진짜 좀만 더 맞았으면 죽을 뻔했다. 근데 내가 이걸 좀 이길 것 같지만. <laughs> 이번 판은 근데 내가 이기지. 내가 좀 라이벌 좀 더 많이 했으니까. 미안해, 송송아. 너무 이름 너무 예뻐. 송대 송송. 일단은 송송아 미안해. 어쩔 수 없는 결과란다. 내가 워낙 라이벌을 꽤 하는 편이어가지고. 오케이. 오케이. 따, 따다, 따, 따다. 너랑 하기 싫어. 너 너무 목소리 높았는데, 이분. 너랑 하면 이게 또 너무 불편해. 2대2로 한번 해보자. 아니, 2대2 와주실 분, 구합니다. 와주, 어, 어, 오신다, 오시는 건가? 오늘 1대1 싸움이야? 왜 안 오냐고. 네. 아, 내가 먼저 했어. 잠 할 수 있을까, 우리가? 할 수 있을까, 우리가? <laughs> 우리 못할 것 같은데, 정말. 요즘 아니야. 요즘 아닌 것 같은데. 이분 꽤 쉬우신데? 근데 2대1이어서 그런가? 2대1이어서 쉬운 걸 수도? 아, 죄송하지만 먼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응? 이거 뭐야? 이거 다 부셨는데.
어디서 피하려고? 어디서 피하려고 너? 어디서 이 블록 쌓아서 피하려고? 어디서 피하시려고요? 죄송한데 나가주시겠어? <laughs> 죄송한데 저희가 더 잘해요. 응? 어디 갔지? 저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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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 오케이. 근데 이거 0, 3대 0. 근데 이분이 2대 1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우리가 잘하는 걸 수도 있겠다. 근데 우리가 잘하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무기 뭐야? 응? 저거 한 개로 정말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매치 포인트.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우리가 이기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많이 들 것 같은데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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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넘어져! 아, 왜 안 맞아? 우리 커플. 그냥 무기로 쓰는 거야. 들어오세요. 들어와 주세요. 어? 야라고? 송송아 야라고? 어, 왜? 언제 로봇 할 수 있어? 있다. 어, 진짜 왜 그러니? 아, 이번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다. 이번엔 내가 이긴다 이런 느낌인데? 응? 이번에는 우리 내가 이긴다 이런 표정 같은 것 같은데. 아, 잠깐만. 됐다, 됐다. 봐봐, 봐봐. 아, 잠깐만. 아프잖아, 아프잖아. 저희 이기시려고 하는 거 맞으시죠? 아, 저희 2대1이어서 또 그러시는 건가? 이번 내가 총해봐야지. 총해보면 얼마나 못하나. 하지마. 오케이. 송송아, 너 잘한다. 너 재능 있다 그러더라. 아, 근데 저 이기시려면 저쪽 구간에 가셔야 되거든요. 너무 얄밉나 이러면? <laughs> 어딨어, 어딨어? 어, 없는데? 오케이. 아니, 너, 저거 로벅스 아닌가? 아닌가? 로벅스 아닌가? 엑서프리먼 내가 죽인다. 오케이. 매치 포인트도 어차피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일단 먼저 나 수류탄 일단 먼저 좀 봐야겠다. 아, 너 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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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아, 내가 이겨야 되는데. 언제까지 소리 나는 거예요? 어, 2분, 나는 2분. 에너지 밥 날리고 그냥 오타쿠 댄스. 비빅 오타쿠입니다. 비빅 오타쿠입니다. 뭐 곤솔이야. 곤솔 힘든데. 아, 내가 곤솔 딱 한 개밖에 안 해봤는데. 할 수 있지? 송송아, 할 수 있지? 할 수 있지? 응? 응? 뭐야? 도송이랑 아까 그 좀 쓰는 거 로벅스잖아. 그치? 그 로벅스가 아니면 뭐야? 오케이. 1대1이에요. 아, 할 수 있을까? 못할 것 같은데? 아니, 나 먼저 간다.
너무 쉽고. 그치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저 어떻게 가신 거지? 아, 참. 안 올라타야겠다. 그리고 저 어떻게 하신 거야? 참, 인생이다. 아니, 내가 다 올라간 것 같은데. 너무 무서운데? 아, 저거? 응? 저게 총이야? 누가 봐도 저게 총은 아닌 것 같은데. 너무 좀 무서운 소리가. 원래 팀 내가 먼저 갑니다. 아, 잠깐만. 소리 나요. 내가 도와줄게. 응? 이거 너무 쉽게 이겼는데, 우리. 아니, 이거 너무 억까로 이분들은 죽으신 것 같은데. 무서워, 난 너만 따라갈게. 난 저기로 가. 응, 송송아, 난 너만 따라갈게.
마지막 라운드 매치 포인트다. 너무 억까로 죽었나, 나? 너무 억까로 죽었다. 너네 필요 없어. 아, 근데 너무 재밌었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